김재중이라는 이름만 들어도 떠오르는 수많은 이미지가 있다. 동방신기의 영웅재중, JYP에서의 진지한 활동, 그리고 이제는 예능과 다양한 분야에서 다채로운 매력을 뽐내고 있는 그. 최근 여러 방송을 통해 공개된 그의 이야기와 가족사, 재산에 대한 궁금증은 팬들뿐만 아니라 일반 대중에게도 큰 화제가 되었다. 과연 김재중의 과거와 현재, 그리고 그의 가족에 대한 이야기 속에는 어떤 놀라운 사실들이 숨겨져 있을까? 이제부터 그가 공개한 가족사와 자신의 인생에 대한 이야기를 심도 깊게 분석해보자. 김재중의 과거는 드라마틱한 서사 그 자체다. 가수의 꿈을 품고 부모님의 반대를 뚫고 SM 엔터테인먼트 오디션에 도전한 그는 결국 동방신기의 메인 보컬로 데뷔하는 데 성공했다. 하지만 그가 가수로서 성공하기까지는 숨겨진 가족사가 존재했다. 김재중은 8명의 누나들과 함께 자라며 가족 내에서 막내 아들로서 독특한 위치를 차지했다. 특히 최근 공개된 친엄마와의 만남은 많은 이들에게 충격을 안겨주었다. 35년 만에 재회한 친엄마는 김재중에게 집을 사달라고 요청하며 금전적 지원을 요구했다. 이는 단순한 재정적 요청이 아니라 오랜 시간 떨어져 있던 모자 관계에서 비롯된 감정의 갈등과 복잡한 심리를 드러내는 장면이었다. 이에 대해 김재중은 더 이상 친모에게 금전적 지원을 하지 않겠다고 결단을 내렸으며 이 결정은 팬들과 대중 사이에서 다양한 반응을 불러일으켰다. 김재중에게 가족은 매우 중요한 존재다. 그가 공개한 가족 구성에 따르면 그는 8명의 누나들과 8명의 매형, 그리고 수많은 조카들이 있는 대가족의 일원이다. 그의 부모님은 감자탕집을 운영하고 있으며 김재중은 부모님에게 60억 원 규모의 집을 선물한 바 있다. 이 선물은 단순한 금전적 가치 이상으로 부모님에 대한 깊은 애정과 보답의 의미를 담고 있다. 김재중은 과거 한 인터뷰에서 집에 불이 환하게 켜져 있었으면 좋겠다라는 결혼관을 밝혔으며 이는 그가 가정을 이루는 것에 대한 따뜻한 바람을 보여준다. 그는 결혼에 대한 생각이 있지만 성격상 다른 사람과 깊은 관계를 맺는 것이 쉽지 않다고 고백했다. 그러나 자신과 비슷한 사람, 동질감을 느낄 수 있는 사람과 결혼하고 싶다는 바람을 밝히며 섬세하고 감성적인 면모를 드러냈다. 김재중은 단순히 뛰어난 가수로만 알려진 인물이 아니다. 가수로서의 경력은 물론 경제적 성공을 이루며 다양한 분야에서 활약하는 멀티플레이어로 자리매김했다. 특히 60억 원 규모의 집 선물은 단순한 재산 증식이 아니라 그가 연예계에서 쌓아온 막대한 부와 경제적 성공을 상징하는 사건이었다. 김재중은 가수 활동 외에도 드라마, 영화, 광고 등 다방면에서 활발히 활동하며 자신만의 독창적인 영역을 구축했다.
이러한 다각적 활동을 통해 그는 단순한 연예인을 넘어 하나의 브랜드로 자리 잡았다. 김재중의 예능 프로그램 출연은 그의 이미지를 더욱 친근하게 만들었다. 대표적으로 신상출시 편스토랑에서의 모습은 그를 새로운 관점에서 대중에게 소개했다. 예능 속에서 보여준 인간적인 매력과 소탈한 모습은 팬들에게 친근감을 주었으며 다양한 면모가 주목받았다. 과거 영웅재중이 시크하고 카리스마 넘치는 이미지로 알려졌다면 예능에서는 자상하고 유머러스한 성격이 부각되었다. 이러한 변화는 그의 대중적 이미지를 한층 더 강화했으며 예능 출연이 단순한 재미를 넘어 팬들과의 소통 창구로 작용하는 계기가 되었다. 배우로서의 활동 역시 인상적이다. 김재중은 드라마 트라이앵글에서 강렬한 연기를 선보였고 영화 전우치 등의 작품에서도 신선한 매력을 발산하며 연기력에 대한 긍정적인 평가를 받았다. 그의 연기는 단순한 외모나 형식적인 연기가 아니라 캐릭터에 깊이 몰입하며 시청자들에게 진한 감동을 선사했다. 이러한 다양한 예술적 활동은 그가 연예계에서 오랫동안 활발히 활동할 수 있도록 하는 원동력이 되었다. 김재중의 경제적 성공은 단순한 가수 활동에서 비롯된 것이 아니다. 그는 광고, 출판, 그리고 최근에는 사업을 통해 추가적인 수익을 창출하고 있다. 특히 그의 광고 계약은 단순한 유명세에 의존하는 것이 아니라 브랜드 이미지를 구축하며 팬들에게 신뢰를 주는 방식으로 이루어지고 있다. 그가 홍보하는 브랜드는 대중에게 큰 영향을 미치며 기업들 역시 그를 통해 브랜드 가치를 더욱 높이고자 한다. 이러한 활동은 김재중을 단순한 연예인이 아니라 상업적으로도 성공한 인물로 자리매김하게 했다. 그의 가치관은 그를 더욱 빛나게 만든다. 김재중은 가족과 팬들에게 깊은 애정을 가지고 있으며 이를 실천하는 모습을 보여준다. 그는 부모님을 위해 60억 원짜리 집을 선물했을 뿐만 아니라 팬들에게도 진심 어린 감사를 전하며 소통을 중요시한다. 결혼에 대한 고민 역시 그의 진지한 태도를 반영한다. 그는 오랫동안 관계를 유지하는 데 어려움을 겪었다고 고백하면서도 가정에 대한 따뜻한 바람을 가지고 있다. 특히 집에 불이 환하게 켜져 있는 모습이 꿈이다라는 그의 발언은 가족을 향한 깊은 애정과 따뜻한 성향을 보여준다. 김재중의 삶은 단순한 연예인의 경계를 넘어 많은 사람들에게 감동과 영감을 주는 이야기로 가득하다. 그의 가족, 결혼관, 재산에 대한 이야기는 그가 얼마나 성숙하고 성장해왔는지를 보여준다. 앞으로도 김재중은 팬들과 소통하며 새로운 작품과 활동을 통해 더 많은 사람들에게 사랑받을 것이다. 그의 진솔한 태도와 따뜻한 마음은 그를 단순한 스타를 넘어 진정한 아티스트로 만들어주고 있다.